안녕하세요. 알뜰하게 부자되는 채널 알부자입니다. 이번에는 단 오 일 동안만 진행되는 알리익스프레스 알급날 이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기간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딱 오 일간만 진행됩니다. 놓치면 진짜 아쉬운 혜택들 지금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혜택 하나, 칠월 마지막 초특급 쿠폰. 특정 상품에 적용 가능한 한정 쿠폰이 제공됩니다. 쿠폰은 수량 제한, 선착순이라 빠르게 챙기셔야 해요. 혜택 둘, 카드사별 알급날 한정 결제 혜택. 신한카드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팔천 원 할인, 신한카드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일만 이천 원 할인, 롯데카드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삼천 원 할인, 국민카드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삼천 원 할인, 신한카드 십만 원 이상 구매 시 육천 원 할인. 카드만 잘 선택해도 추가 할인을 꽤 크게 받을 수 있어요. 혜택 셋, 브랜드 딜레이 특가. 칠월 이십일일엔 샤오미, 이십이일엔 쿠쿠, 이십삼일엔 유한킴벌리, 이십사일엔 십일 번가, 이십오일엔 에이케이골프. 딱 하루씩만 열리는 브랜드 특가. 해당 날짜 꼭 체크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프로모션 코드 링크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쿠폰 페이지로 연결돼요. 놓치셨다고요? 걱정 마세요. 고정 댓글에도 같은 링크가 제공됩니다. 설명란과 고정 댓글 둘 다 꼭 확인해주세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모든 혜택은 칠월 이십오일까지 알리익스프레스 앱 또는 웹에서만 가능해요. 이상 알부자가 전해드린 칠월 알급날 할인 혜택 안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꿀팁도 기대해주세요.